2051년 북극 아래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이야기. 2051년 북극 아래에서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걸 가장 먼저 알아챈 건 NASA도 아니고 CIA도 아니었습니다. 단 12명의 한국 스타트업 개발자들이 만든 한 개의 위성 AI 시스템이었죠. 그들은 그 진실을 전 세계에 알리려 했고 그 대가로 침묵하라는 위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전 정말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작은 스타트업이 지구 전체를 뒤흔들 기후 붕괴의 징조를 가장 먼저 발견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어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경고를 받은 미국, 러시아, 캐나다 같은 초강대국들이 그 모든 데이터를 소국의 망상이라며 무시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끝까지 밝혀내려 했던 단 한 사람. NASA 출신이자 한국으로 돌아온 기후 과학자 이슬기 박사. 그녀는 왜 죽음을 무릅쓰고 북극으로 향했을까요? 그리고 그 북극의 빙하 아래에는 과연 어떤 재앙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기후 재난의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귀 기울이지 않던 진실이 어떻게 전 세계를 움직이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의 시작은 다름 아닌 이곳 한국에서 시작되었어요. 이야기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슬기라고 합니다. 현재는 서울에 본사를 둔 기후기술 스타트업 아르고랩에서 최고기술 책임자 CTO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NASA 소속 기후위성 개발 부서에서 근무했었고요. 그때까지도 저는 과학이란 것이 진실을 향해 나아가는 가장 정직한 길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과학 그 자체보다 더 큰 무언가, 사람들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2051년 3월 17일 저희 아르고랩이 운영하는 위성 AI 관측 시스템 아르고가 이상 경고를 처음 보내왔습니다. 북극해 북부 지역, 러시아령 해저 근처에서 예상치 못한 강도의 열 감지와 메탄 누출 시그널이 포착된 겁니다. 보통 메탄 누출은 오래된 해저 유기물층에서 자연적으로 일어나곤 합니다. 하지만 그날의 데이터는 달랐어요. 열 감지선은 단순한 온도 상승을 넘어서 마치 터지기 직전에 압력을 품은 것처럼 급격하게 확장되고 있었고, 지진파 분석 알고리즘은 해저 지각에서 미세하지만 반복적인 단층 운동이 감지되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엔 시스템 오류를 의심했습니다. 실시간 위성 데이터와 알고리즘 분석에 오류가 있는 건 아닌지 엔지니어 팀과 함께 밤샘 검토를 반복했어요. 그러나 모든 수치는 정상적이었고 데이터는 거짓 없이 그 자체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북극 유빙 아래 인류가 한 번도 진지하게 주목하지 않았던 그곳에서 지금 이 순간도 거대한 붕괴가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요. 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즉시 보고서를 작성하고 분석 결과를 기반으로 한 시뮬레이션 영상을 제작해 미국 국방성, 러시아 북극 지질연구소, 캐나다 자연자원청, 유엔 기후변화기구 UNCCC 등에 긴급 경고 메일을 보냈습니다. 보고서에는 현재의 해저 지각 변화가 북극 유빙 전체에 균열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억눌린 메탄이 대규모 폭발 형태로 분출될 경우 수십억 톤의 온실가스가 대기 중으로 방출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었어요. 이는 지구 평균 기온을 단 몇 달 만에 2도 이상 상승시킬 수 있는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무시에 가까웠습니다. 미국 기후정보국으로부터는 단 한 줄짜리 답변이 왔습니다. 소형 민간기관의 과잉 반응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는 회신조차 없었고 캐나다는 정중한 말투로 현재 자국 경보와 상충되는 부분이 있어 확인이 어렵다고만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실은 그 자체로는 세상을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요. 그들에게 중요한 건 데이터가 아니었습니다. 북극에 매장된 석유와 천연가스, 군사적 거점 확보, 정치적 우위, 아르고랩 같은 소규모 한국 스타트업이 들고 나온 위성 데이터는 그들의 전략을 방해하는 귀찮은 노이즈에 불과했던 겁니다. 보고서 파일을 열람했던 일부 서방 과학자들은 저에게 사적으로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 박사, 이건 정말 위험한 정보예요. 그들이 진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너무 정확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당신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더 받아들여지기 어렵겠죠. 전 세계 누구보다도 데이터를 믿고 살아온 제가 그날 처음으로 사람들의 침묵이 얼마나 무서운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북극 해저에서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다는 건 확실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그 진실을 본 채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세계의 태도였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계속해야만 한다고요. 아무도 듣지 않아도 저 혼자일지라도 저는 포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인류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랐거든요. 그날 이후로 제 일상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기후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평범한 과학자의 삶이 단숨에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블랙리스트로 바뀌었거든요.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이 제 경고를 무시한 이후에도 아르고랩의 시스템은 계속해서 북극 지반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있었어요. 하루와 다르게 메탄 농도는 증가했고 유빙 아래 감지된 미세 진동은 점점 더 불규칙해졌습니다. 해수 온도도 이상하리만큼 빠르게 상승 중이었고요. 특히 북위 84도, 동경 140도 지점에서 분석된 영상 데이터에는 해저에 거대한 균열이 형성되고 그 틈으로 메탄이 뿜어져 나오는 장면이 찍혀 있었어요. 그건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시간으로 벌어지고 있는 재앙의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데이터가 전 세계의 눈에 띄기까지 너무 많은 벽이 있었어요. 저희 아르고랩의 내부 서버는 외부 해킹 시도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특히 미국에서 유입된 것으로 추정되는 공격은 저희의 백업 데이터마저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진실을 지우는 것.
정부 차원에서 직접적인 압박은 없었지만 저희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신호가 사방에서 밀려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신호가 더 이상 은근하지 않게 변하기 시작한 건 그로부터 며칠 뒤였죠. 저희 메인 서버가 위치한 대전 연구센터에 정체불명의 침입 시도가 있었습니다. 물리적 보안이 뚫리지는 않았지만 그날 이후 저는 확신하게 되었어요. 이건 단순한 기후 문제를 넘어서 정치와 권력이 얽힌 문제라는 것을요. 그 무렵 저희가 만든 데이터 분석 영상 하나가 온라인에 유출됐습니다. 처음엔 소수의 과학 커뮤니티에서만 회자되었지만 뜻밖에도 그 영상에 공감한 한 사람이 제게 직접 연락을 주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국제환경단체 게이비전 소속의 탐사원 사라 최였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활동하던 사라는 저희 시스템에 흥미를 느껴 자발적으로 분석을 재확인했고 자신이 현장에 나가 이 정보를 검증하고 싶다고 말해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저도 경계했습니다. 누구를 믿어야 할지 또 누가 경보를 흘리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사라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과학자가 아니었지만 진실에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처음으로 이 데이터를 공포가 아닌 행동의 이유로 받아들인 사람이기도 했어요. 따라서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려면 할로겐 가스로 가득 찬 얼음 위에 강력한 화산 몇 개가 수십 년 내에 활화산 활동을 시작하고 수십에서 수백 년 동안 강력한 상태를 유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남극은 전 세계 담수의 약 80% 저장하고 있으며 만약 남극의 담수가 모두 녹는다면 전 세계의 수면은 약 60m 상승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살 수 있는 새로운 행성을 찾아야 할 거예요. 그렇게 사라는 직접 한국으로 날아왔고 아르고랩에서 며칠간 저희 팀과 함께 일하면서 시스템 구조와 데이터 신뢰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박사, 이제는 기다릴 수 없어요. 이건 단순한 발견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예요. 그녀의 말에 저는 다시 정신을 다잡았습니다. 외국의 기관이나 정부에 기대지 않고 직접 이 데이터를 세상에 내보낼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는 모든 데이터를 암호화해 다중 백업으로 분산 저장하고 한편으로는 무엇을 공개할지, 언제 어떤 경로로 전달할지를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위성은 계속 경고를 보냈습니다. 특히 4월 2일 북극 북동쪽 해빙 지대에서 일어난 갑작스러운 얼음 붕괴 현상은 저희를 경악하게 만들었어요. 평균 두께 8m의 유빙이 연쇄적으로 무너졌고 그 안에서 방출된 메탄 농도는 예상치보다 6배 이상 높았습니다. 그 순간 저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이론이 아니라고요. 이건 이미 시작된 붕괴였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심각한 데이터를 눈으로 확인했을 때 저는 한편으론 묘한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이토록 명백한 데이터를 왜 아무도 믿지 않을까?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우리가 아무리 정확한 시스템을 만들었다 해도 결국 세계는 외면할 텐데. 이제는 진실을 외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동하기로 했어요. 이 데이터를 국제 언론과 유엔을 포함한 다자기구에 직접 전달하기 위한 작전. 단순한 이메일이 아닌 현장 확인, 위성 분석 실시간 데이터 송신까지 포함한 고위험, 고정밀 작전이었죠. 물론 위험은 컸습니다. 그 정보가 누설되면 아르고랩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대로 침묵하면 북극의 마지막 균열과 함께 인류의 미래도 함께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저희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사라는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북극으로 직접 향할 계획이었어요. 위성을 통해 관측된 가장 위험한 해저, 균열 지점으로 가서 그곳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전 세계가 부정할 수 없게 만들겠다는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요. 그 작전이 성공할 확률은 낮았고 모든 것이 미지수였지만 그럼에도 저는 단 한 번도 제 결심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작게 시작되었지만 그 작은 진실이 결국은 세상을 바꾸게 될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2부 이후 저와 사라 최 씨는 북극으로 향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왜냐하면 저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는 직접 현장에서 데이터를 확보하고 전 세계가 부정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목표, 저희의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2051년 4월 7일, 저희는 국제환경단체와 협력하여 비밀리에 극지 탐사선을 준비했습니다. 게이비전이 제공한 logistic 지원과 저희 아르고랩의 위성 연동 장비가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탐사선은 안전보다는 정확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고 저와 사라는 그 현장에서 직접 해저 센서를 설치할 예정이었습니다. 탐사선이 북위 84도, 동경 140도의 목표 지점에 도달했을 때 저는 위성 실시간 분석 시스템을 가까스로 원격 접속했습니다. 시스템 화면에는 이미 빨간 경고가 켜져 있었고 그 밑으로 메탄 농도의 급격한 상승 곡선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한순간 탐사선 주변의 빙이 요동쳤습니다. 갑작스러운 얼음 균열이 해빙 전체를 흔들었고 센서 장비가 흔들리는 순간 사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 박사, 지금이 기회예요. 설치를 서둘러 주세요. 저는 침착하게 센서 설치를 시작했습니다. 약 30cm 깊이로 해저까지 박히는 센서를 눈 앞에서 움직이는 거대한 균열선을 피해 설치해야 했습니다. 제 손은 떨렸지만 데이터가 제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순간 저희의 사명은 이루어지는 것과 같았습니다. 사라는 실시간으로 상황을 기록했고 제가 센서 지점을 고정하자 그 지점 인근에서 거대한 메탄 기포가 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장면은 그야말로 지구가 숨쉬는 놀라운 순간이었고 동시에 인류의 종말을 알리는 경고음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였습니다. 저희가 설치한 센서가 갑작스런 메탄 폭발력에 의해 파손되었고 손으로 빠르게 조치하지 않으면 데이터 백업도 힘들어지는 위험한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사라는 나에게 외쳤습니다. 이 박사, 영상과 센서 원본을 유선으로 암호 전송합시다. 지금 아니면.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세상에 드러내야 할 진실이 이 순간 사라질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즉시 위성통신 모듈을 작동시켰고 실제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국제언론과 UN 시스템에 암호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탐사선 외부에서 기계음이 들렸습니다.
러시아 극지탐사대의 드론으로 추정되는 감시 장치였습니다. 그들은 저희의 동선을 파악하고 있었고 저희가 확보한 데이터를 압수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전송 버튼을 누르고 있었고 데이터는 이미 떠났다는 확신이 들어 제 심장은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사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박사, 저희가 해냈어요. 생각보다 많은 나라가 리시브를 확인했다는 답변 메시지가 오고 있어요. 제가 한숨 돌리려는 순간 탐사선 구조팀에서 무전이 왔습니다. 이 박사님, 러시아 측이 곧 탐사선으로 접근할 예정이니 회피 조치 바랍니다. 그제야 저는 알았습니다. 저희의 작전이 물리적으로도 감지되었으므요. 하지만 다른 선택은 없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저희에게 귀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데이터 전송이 완료된 후 저와 사라는 가능한 한 빨리 탐사선을 탈출하고 안전이 확보된 뉴질랜드 측 해상 지원선으로 피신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극도로 긴장했지만 다행히 저희는 무사히 쪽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저희가 보낸 실시간 데이터, 영상, 분석 리포트는 각국 언론을 통해 공개되었고 한국 스타트업, 인류를 위한 경고라는 제목으로 주요 매체들이 대서특필했어요. 유엔은 곧바로 긴급 기후 안보 세션을 열었고 전 세계 과학자와 정책 입안자들이 해당 데이터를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 등 북극 연안국조차도 부정할 수 없는 정밀한 위성 영상과 실측 센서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었기에 소국의 망상이라는 오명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유엔 기후변화기구는 공식적으로 저희 아르고랩의 데이터와 분석 기술을 지구기후 안전망의 핵심 기술로 채택했습니다. 저는 황홀함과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시작한 이 여정이 이제 전 세계 협력의 첫걸음이 된 것입니다. 그날 밤 저는 잠깐 시간을 내어 창밖의 서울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름다운 불빛들 사이, 그 불빛들 중 어딘가에는 저희가 전송한 데이터처럼 꺼지지 않는 진실을 말하려는 누군가의 목소리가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저희의 데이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온전히 알게 되었습니다. 진실은 작게 시작해도 그 진실을 붙잡고 움직인다면 세상은 바뀔 수 있다는 것을요. 안녕하세요. 이슬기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지난 몇 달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길고 가장 숨 가쁜 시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가 왜 과학자가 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해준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유엔 기후변화기구가 저희 아르고랩의 데이터를 공식 채택한 이후 세상은 아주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90여 개국이 북극 기후 감시 협약에 서명했고 한국은 기술적 중심국으로서 전례 없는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르고랩은 유엔 산하의 지구기후 안전망 센터의 공동운영기관으로 지정되었고 저희가 개발한 위성 기반 AI 시스템은 지구촌의 눈이자 귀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종종 묻습니다. 그때 왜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북극까지 갔나요? 세상이 당신을 무시할 때 어떻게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고개를 숙이곤 합니다. 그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하지만 동시에 설명하기 가장 어려운 종류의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단지 진실을 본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진실을 알고도 입을 다물 수 없었을 뿐입니다. 한국은 지금 기후 위기 대응 선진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기술력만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려 했던 용기가 세상을 움직였다고요. 아르고랩의 이름은 뉴스에 자주 오르내리게 되었고, 이제는 각국의 젊은 연구자들이 저희와 함께 일하고 싶다고 찾아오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잊지 않으려 합니다. 북극에서 처음으로 데이터가 경고음을 울렸던 그날을요. 아무도 저를 믿어주지 않았고, 메일은 읽히지 않았으며, 세상은 너무 바빴고 너무 이기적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데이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라와 함께, 작지만 단단한 팀과 함께 한 걸음씩 진실을 향해 걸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난 절망도, 분노도, 두려움도 지금은 모두 희망이라는 이름 아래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실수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술을 진심으로 사용한다면 그 기술은 분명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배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보고 계신 여러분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진실을 보게 되는 순간이 온다면 그 진실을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작은 소리라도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 있다면 결국 세상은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제 다시 연구실로 돌아갑니다. 아르고랩의 다음 위성 프로젝트가 곧 시작될 예정이거든요. 언젠가 더 큰 진실이 우리 앞에 나타날지 모르니까요. 과학은 국경을 넘습니다. 기술은 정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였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이와 같은 진실의 이야기를 알고 계시다면 저희 채널에 제보해주세요. 다음엔 또 다른 과학의 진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